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모닝 차량입니다. 모닝, 뉴 모닝 차량 두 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녀석은 이천구 년 일월식의 에스엘엑스 팔만 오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구 년 시월식의 이천십 년형, 하지만 사고가 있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두 차에 대한 장, 장단점은 있는데요. 일단은 두 대를 한꺼번에 저희가 매입을 했기 때문에 한번 두 대를 한 번에 그냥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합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 처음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이 차량 대상 차량을 가지고서 빠르게 외관하고 실내 설명해드리고 제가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시세가 어떤지, 중고차 구입할 때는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 게 좋을지 그런 거를 천천히 후반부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외관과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죠. 자, 운전석 쪽으로 보시면 일단 휠, 에스엘엑스 휠이기 때문에 십오 인치 휠이죠. 타이어는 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면들은 이제 뭐 이천구 년식에 좀 세월의 흔적들은 조금씩 있어요. 뭐 붓터치 하거나 그런 건 좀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뭐 찌그러짐이거나 그런 거는 보이진 않고요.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는 거의 신품에 가깝고요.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 휠도 어느 정도 세월의 흠은 보이긴 해요. 뒷면 보시고 뒤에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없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는 없고요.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공간은 뭐 경차의 크기죠. 그냥 모닝 크기고요. 자, 세월이 있기 때문에 바닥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죠. 자, 바닥을 보시면 사용은 했죠. 사용은 했는데 사고나 그런 건 보이지 않고 그냥 점프선과 그냥 스페어 타이어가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물이 새거나 그런 건 보이지가 않아요. 곰팡이 냄새, 뭐 습한 냄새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이 트렁크 바닥도 이렇게 체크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뒷측면 살펴보실게요. 휠, 십오 인치 휠에 타이어 네, 칠십 퍼센트, 그리고 면들 찌그러짐은 없고 붓터치가 여기저기 군데군데 조금씩 보입니다. 여기도 조금 있고 여기도 좀 보이고, 타이어는 아주 좋습니다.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이 차량을 매입하면서 에어컨이 안 나왔어요. 저희 직원이 그래서 정비소에 가서 펌프를 교환을 하고 에어컨 체크를 하면서 이왕 펌프 교환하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해봤고, 공업사에서 뭐 문제는 없다 판단을 내렸고, 성능 점검 받을 때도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오일이 샌다면, 특히 차가 오래된 차량이기 때문에 오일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흘렀으면 어딘가가 묻어 있습니다. 아무리 세차를 하고 해더라도 오일이 샌 얼룩들은 지워지진 않거든요. 아주 깨끗해요. 그냥 세월의 흠만 보일 뿐이지 차량 엔진 소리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교환 부위가 운전석 휀다 실이 달라요. 아주 깨끗해요. 볼트가 다 풀렸습니다. 이 휀다가 교환됐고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가 교환이 됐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볼트 체결 부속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고 무사고로 판정을 받았고, 이 이외에 안쪽으로 내 휀다라든지 후드 그런 게 뭐 뼈대 같은 것들이 건드려졌다면 사고 유로 나오겠지만 휀다가 아마 교환이 되면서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깨지면서 이렇게 두 가지만 교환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실내를 살펴볼게요. 윈도우 스위치들. 실내 보시면 계기판 팔만 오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에스엘엑스의 옵션이 프로토 에어컨 전자동, 이 당시에는 이 전자동 에어컨이 그 에스엘엑스에 들어갔었고요. 열선 시트 양쪽 앞쪽은 다 됩니다. 오디오 뭐 옵션이 특별하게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All New 모닝 때부터 옵션이 좋았는데 이때 에스엘엑스가 좋은 등급이긴 했지만 자동 접이식 미러도 빠져있는 차량입니다. 이때는 풀옵션을 뽑아도 자동 접이식 미러가 적용이 되지가 않았어요. 조수석 시트와 대시보드 쪽까지 이렇게 보시고요. 자, 뒷좌석입니다. 실내가 베이지로 되어 있는 거는 좀 특이하긴 합니다. 간간히 매입이 되는데 베이지 시트고요. 뒷좌석에 앉았을 때는 제 무릎이 닿습니다. 정면 보시고 천장 한번 보시고, 구 년식이니까 십이 년 됐나요? 이제 연식이 이제 십 년이 넘어가는 차량이어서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담배빵이라든지 아주 더러운 얼룩이라든지 실내에서 악취라든지 그런 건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매물입니다. 두 번째 매물 외관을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쪽으로 타이어, 어, 얘도 타이어는 엄청 좋은데요. 이제 엘엑스이기 때문에 위, 휠은 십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옆 측면 바닥면으로 쫙 보셔도 깨끗하죠. 연식 대비해서 이 친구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뒷타이어도 좋은데요. 타이어는 뭐 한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면 보시고 뒤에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없어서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아주 협소하죠. 모닝은 바닥부터 보겠습니다. 자, 바닥면 습하거나 곰팡이가 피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그런 거 없이 신차 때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천장 부분 보시면 깨끗하죠. 조수석 뒤측면, 아, 이쪽에 흠이 약간 보이네요. 뒷타이어 좋습니다. 아, 여기 밑에도 약간 들어가진 않고 얼룩이 좀 있는 거, 아, 이건 왁스를 안 닦았네요. 이거 왁스네요. 자, 밑에 측면 보시면 바닥면 사이드 실도 깨끗하고, 뭐 깨끗하다고 해서 뭐 완벽한 그런 깨끗함은 아니고요. 붓터치 부분들은 조금씩 보이긴 해요. 아, 타이어는 정말 좋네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깔끔하죠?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단점은 사고예요. 사고가 커요. 작진 않아요. 본네트 갈렸고요. 휀다 갈렸고요. 안쪽에 있는 인사이드 패널도 갈렸고, 이 조수석에 있는 휠 하우스까지 교환이 됐습니다. 사고가 작은 차는 아니에요. 근데 이쪽은 또 안 갈았어요. 운전석 쪽으로는. 그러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조수석에서 이렇게 빵 때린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공간이 작고 차량이 강도가 좀 그래도 일반 승용차보다는 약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충격이 가해지면은 안쪽에 있는 휀다 자체가 같이 찌그러지기 십상입니다. 이 차가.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교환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사고에 대한 거를 깨름직하신 분들은 요 차가 좋겠죠. 하지만 주행거리와 차량 상태를 본다면 사실 저는 엔진 소리라든지 이런 것저것 봤을 때는 이 차량도 괜찮다. 근데 엔진 소리라든지 하체 수리한 내역도 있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보신다면 이 차량도 사고에 대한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구입하는데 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차량이라고 봅니다. 자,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시트 부분들 이렇게 심한 뭐 흠이라든지 그런 건 보이지가 않습니다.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 실내에 대한 그런 엔진 진동이라든지 엔진 소리는 어, 확실히 좀 더 좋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센터 fascia 쪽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그리고 에어컨. 자, 이 차량을 수리를 많이 했다고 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수증입니다. 이번에 매입할 때 영수증이에요. 자, 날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자, steering 기어박스, wheel alignment, end ball 좌우, drive shaft assay. 자, 이런 것들이 하체 잡소리 그리고 오일 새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점을 저희가 성능장에서 성능을 받고 지적을 하셨을 때 이거는 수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수리를 해놓습니다. 이 차량은 수리를 하는 게 좋겠다, 성능 기사님이 설명을 해주셔서 저희가 바로 하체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능 상태는 올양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는 빠져 있고요. 시트 부분. 자, 이천구 년식에 이 정도 상태면 훌륭하죠. 아유, 모닝은 확실히 뒤는 좁아요. 무릎 다쳐. 자, 뒤에서 봤을 때 이 정도 상태. 그냥 어, 경차로 저렴하게 타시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사고 있는 건 단점이긴 하지만 또 저희가 매입을 해서 수리를 해놨잖아요. 오랫동안 뭐 큰 문제 없이 타시기에는 어, 괜찮다. 사고에 대한 것만 조금 생각을 해주신다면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정도입니다. 실내에서 담배 냄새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나지가 않아요. 깨끗합니다. 네, 모닝 보셨죠? 이제 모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뉴모닝 이천팔 년부터 구 년까지 보면은 백육십부터 비싼 거는 삼백구십까지 있네요. 그러면은 중간이 한 이백 한 중반대 되겠죠. 이백 중반대가 평균 시세라고 보고, 제일 저렴한 건 왜 저렴한지 한번 볼게요. 네, 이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많아서 저렴한 건가? 성능 보시면 성능도 뭐 큰 사고는 없네요. 아, 근데 오일 누유가 장난 아닌데? 이거는 아마도 제가 뭐 팔게 된다면 조금 약간 꺼리게 되겠죠. 수리를 하고 팔아야 되는데 그냥 가격 저렴한 거 찾는 분한테 팔려고 이렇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비싼 거, 네, 이게 제일 비싼 차량인데요. 삼박자, 삼박자에 이만, 아, 주행거리가 엄청 짧네. 애매하죠. 삼백구십이면 올뉴모닝을 또 볼 수가 있는 금액이라서 올뉴모닝의 이 주행거리는 안 되죠. 사고가 삼박자긴 하지만 사고 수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면 뭐 나쁘지 않은 거지만 금액이 조금 애매합니다. 나는 뭐 주행거리 짧고 뭐 All New 모닝 아니어도 된다, 그런 분한테는 괜찮은 차량이죠. 자, 그러면은 시세는 한 백 중반대부터 한 삼백 후반까지 있다, 이백 중반 정도 하고요. 영상 속에 봤던 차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게 영상 속 차량입니다. 팔만 오천 킬로미터 에스엘엑스 성능 점검 한번 봐볼게요. 용도 변경 없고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이고 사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펜다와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수리만 있기 때문에 사고 이력은 없다, 단순 수리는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가 all 양호 판정받았습니다. 미세 누유나 불량, 누수, 누유 그런 거 하나도 없죠. 다 양호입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이죠. 그리고 은색차. 자, 이게 은색차입니다. 엘엑스의 성능 볼게요. 자, 성능 보시면 이쪽 조수석 쪽으로 해서 빵 때렸죠. 안쪽까지 먹었어요. 사고는 있지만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고 사고도 있고 단순 수리도 있다. 하지만 이 차의 장점은 주행거리와 하부 상태가 원래 올양호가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영상 속에서 보여드렸죠. 영, 영수증을. 그 고질병인 문제들을 해결을 함으로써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다. 차 상태는 사고가 좀 아쉽지만 차량 현재 컨디션은 훌륭한 상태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All New 모닝을 구입하실 때는요, 제가 뭐 주의해야 될 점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지만 제 이제 경험담, 판매함으로써 문제가 있었던 일, 뭐 그런 일, 제가 매입하러 가서 체크했던 거, 아니면 판매하면서 문제가 있었던 일을 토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뉴모닝을 말씀드리면 그냥 크랭크 리데나 쪽 문제를 가장 많이 봅니다. 그쪽에 누유가 없는 차가 뭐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누유가 심하죠. 그러니까 하나의 고질병입니다. 자동차 자체는 고질병이 없는 차는 없어요. 지금 나오는 차량들도 고질병들은 다 있죠. 그래서 이 차 뉴모닝을 구입하실 때는 그 크랭크 리데나 누유, 그래서 차량을 구입하게 되신다면 담당 딜러분하고 말씀하셔서 리프트를 띄워서 하부 상태, 누유 상태를 보아야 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꼭 체크하시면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뭐 엠디피에스, 뭐 커플링, 뭐 유니버설 조인트, 이거는 뭐 현재 나오는 차에도 해당이 되는데 핸들 잡소리 얘기하는 겁니다. 핸들을 정차 시에서 좌우로 흔들어 보시면서 잡소리가 좀 나는지, 덜컥덜컥덜컥 핸들에서 막 소리가 나는지, 요철 구간 좀 움직여 보면서 시운전을 못 한다고 하면은 앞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도 좀 쿵쿵대는 데를 한번 움직여 봤을 때 핸들 자체적으로 덜컹덜컹 또는 유격이 있는지 그거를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좋고요. 겉벨트나 뭐 에어컨 켜보고 겉벨트 같은 거 체크해 보면서 뭐 잡소리 나는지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뉴모닝을 구입하시면서 체크해야 될 게 엘엑스가 있고요. 또 엘엑스 블랙 프리미엄 있고, 뭐 엘엑스 고급형, 뭐 에스엘엑스 고급형, 뭐 이것저것 막 나눠집니다. 에스엘엑스 블랙 프리미엄. 근데 제가 이 등급에 대한 차이점을 설명을 항상 해드리는데, 이 뉴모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옵션에 대한 거를 특별하게 체크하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된 가격, 그리고 건강 상태, 컨디션 상태가 어떤지 그게 더 중요하지, 뭐 등급별 차이점에 대해서는 체크할 만한 큰 비중을 두고 볼 차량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블랙 프리미엄과 그냥 일반형을 체크하자면 열선 시트를 체크하고 가죽 시트를 체크하고 알루미늄 휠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블랙 프리미엄이 들어간다 그러면 뭐 사이드 리피터 깜빡이라든지 아니면 열선 시트, 가죽 시트 그 정도 선만 보시고, 에스엘엑스와 뭐 엘엑스는 휠 크기가 뭐 십삼 인치냐 십사 인치냐 그 정도만 보시면서 체크하면 돼요. 영상 밑에 제가 하단에 작성을 해놓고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세는 말씀드린 대로 한 백 후반대선부터 한 삼백 후반까지 있고 평균적인 시세는 한 이백 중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뉴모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뭐 카톡, 전화, 문자, 댓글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 겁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